봅시다. 산도화. 어, 산도화가 이제 산자와 매산자, 도자가 무슨 도자죠?
어,
어, 복숭아 도자. 이 작품은 봄 기운이 흐르는, 그럼 왜 봄이 되느냐? 뭐 복숭아도 우리가 이제 고전시 가면서 많이 봤던 거잖아. 계절적 배경이 봄.
네. 네.
우리 도화하면 두 가지 생각하기로 했는데
제가 배웠던 거의 한 번도 안 나왔지 않아? 더 나왔나?
나왔지, 도화.
어디서 나왔어요?
복숭아꽃. 왜 안 나와? 나온 적 많죠.
그래요?
그럼요. 어, 요 도화는 두 가지. 하나는 첫 번째는 계절적 배경을 보여주고 상징해주고, 두 번째는 그렇지. 어, 그렇게. 뭐 말 생각나잖아. 봅시다. 이 작품은 봄 기운이 흐르는 석산의 모습. 어. 그럼 이것도 이제 본 거지.
네.
그럼 이게 바로 얘가 관찰한 상황인 거야. 이걸 통해서 무엇을 드러내려고 하느냐. 어? 근데 그거에 대한 얘기는 없네. 이제 찾으면 되고. 여기에서는 내용과 형식의 유기적 관계. 그러니까 내용, 그러니까 이 형식이라고 하면 쉽게 그냥 표현 방식 이런 거 생각해 주면 돼. 혹은 뭐 전개 방식 마찬가지입니다. 봅니다. 제재 선정의 의도. 이 작품은 속세로부터 멀리 떨어진 자연의 공간이자 그 다음에 가공의 상상적 공간인 석산에 이제 이런 거, 속세로부터 멀리 떨어졌대. 이런 걸 그래서 뭐라고 해?
탈석.
그렇죠. 탈속이 되는 거야. 석산에 봄이 오는 평화로운 풍경을, 어, 봄이 오는 평화로운 풍경을 압축적 언어로 형상하고 있다. 간결한 시어구사가 여백의 미, 간결한 시어구사 여백의 미. 작품의 분위기를 조성해 효과적으로 기여하는 점, 동일한 의문을 포함한 시어의 반복과 행길이의 조절. 우리 시어의 반복, 행길이, 행길이의 조절은 이거는 이제 뭐하고도 관련이 있냐면 호흡하고도 관련이 있죠. 길면 뭐야? 길면
법이 길어져요.
그 호, 호흡이 아, 빨라지는 거죠.
빨라져요.
왜? 뭐라 그랬어? 한 행을, 한 행을 낭송할 때 걸리는 시간은 어느 정도로 고정해 두고, 그러니까 그거에 맞춘, 맞추는 거면 시행이 짧으면 천천히 읽겠고, 시행이 많으면, 길면, 어, 그렇지.
빨리.
그러니까 그것이 호흡. 그래서 길면은 빨라지고 짧으면 느려진다. 이게 이제 시행의 길이, 길이와 관련되는 거다 생각해 주면 되겠고, 그런 당연히 리듬감이 바뀌는 거겠죠? 정상 봄의 생동감을 환기, 환기가 무슨 뜻이야?
샬라.
샤랄라하게 떠오르게 하는 것. 어, 환기하는 점. 감각적 이미지에 빼어난, 감각적 이미지. 감각적 하면 또 뭐 생각해야 돼?
청각, 시각,
그렇지, 오감. 여기에서는 이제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감각적 이미지에 빼어난 구사로 공간의 성격을, 그럼 여기 말하는 공간의 성격을 어디를 말하는 거야?
석산,
그렇죠. 강한 점 등이 특징으로 볼 때 그런 유기적 연관성을 학습하는데 적절하다. 됐죠?
네.
봅니다. 자유시, 서정시, 관조죠. 어, 또 관조 나왔네. 관조 무슨 뜻이야?
관주죠?
어, 관조.
뭐라 기준이야?
뭐라고?
관조? 관주적이 뭐지?
어, 관조, 관조는 고요한 마음으로 대상을 보는 게 관조입니다.
음.
그러면 고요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고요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감정을
숨기는,
절제.
응, 결제.
어, 절제. 그래서 담담한 어조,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죠.
음.
그러기 위해서는 일정한 거리를 유지해야 됩니다. 그 다음 회화적. 회화가 여기서 말하는 회화가 뭘 말하는 거죠?
말하는 거?
그림입니다. 그림.
그림이요?
어, 회화, 여기서 말하는 회화는 그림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주된 이미지는 뭐겠어?
동양화?
도, 주된 이미지.
이미지? 산, 산그림.
이미, 아, 이미지 하면 뭐야? 지금 이미지는 감각이랑 같은 말이야.
이미지.
심상이랑.
그쵸.
그러니까 이미지 하면 시청, 후촉미, 감각하면 시청, 후촉미 이렇게 돼야 돼.
시청청이요?
어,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미각.
응.
시청, 후, 촉, 미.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는 그러면 어떤 이미지가 두드러지겠어?
시각적이요.
그렇죠. 그래서 봅니다. 이상적 세계의 어디? 석산의 평화롭고 아름다운 전경. 원근. 원근은 어, 가깝고 멀고의 변화에 따라 시선을, 아, 그냥 이게 시선의 이동인 거죠? 그러면 이제 뭐야? 원근의 변화인 거니까 어, 어떤 것부터 표현하는지, 먼 것부터 표현한 건지, 혹은 가까운 거 표현하다가 멀어지는지, 그걸 생각해 봐야겠네. 전체적으로 삼음보 율격. 어? 삼음보 율격인 거니까 지금 요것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전통적 혹은 민요적. 삼음보, 사음보 하면 무조건 전통적, 민요적 생각하면 돼.
네.
됐어? 네. 여기 봐. 절제한 감정을 절제. 어? 왜? 관조적이기 때문에. 이제 본문을 보겠습니다. 본문 우리 어, 네 해주세요. 네, 네 수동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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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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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입니다.
그래서
네. 어쩔 수 없어. 어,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하는 그렇게 이제 내가 프로젝트, 아, 되게 좋아하네. <laughs> 네. 제가 이 강의실을 가득 채우면 어, 조교를 써서 야 내려. <laughs> 어, 우와, 자동이잖아. 내려. 딱.
어,
어, 내가, 내가 얘 내려면 안 되겠네. 잘 보고 이제 상황에 맞춰서 넘어갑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좀 맞춰주고. 어. 그때까지 파이팅 해야죠. 네. 봅시다. 산은 구강산 보랏빛 석, 아, 이따가도 보겠지만 이게 왜 이상적 공간이 되는 거냐면 우리 문학에서 이 보랏빛이 갖고 있는 의미가 상당히 어, 좀 그래.
십일월 네.
어, 그렇죠. 아주 신비로워요. 어, 그래서 보랏빛이 갖고 있는 속성, 음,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이따가 뒤에 보면 이제 설명이 나온 거니까 그때 한번 확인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보랏빛이라고 해서 항상 긍정적인 건 아니야. 어, 이따가 봐. 아, 산은 구강산, 보랏빛, 석사. 아, 화자는 뭐 하고 있는 거야?
보고 있어요, 잘.
네, 산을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산을 보고 있는 거니까 어떻게 돼야 돼? 산이라고 말하면.
멀리서 봐야죠.
그렇지, 멀리서 봐야지. 그러니까 산이라고 말하려면 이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 거잖아.
그쵸.
맞죠? 네. 그래서 지금 여기가 원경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정적 이미지, 정적이 뭐야 이거?
가만히
그렇지. 움직임이 없는 거죠. 얘는 이제 움직임이 없는 걸 말하는 거야. 그래. 그 다음 산도화. 산도화 두어 송이, 송이 버는데, 아까 뭐 산모가 이렇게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네. 맞죠? 산도화 두어 송이, 송이 버는데, 그러니까 얼마 폈다는 거야? 두어 송이가 폈다는 얘기인 거죠. 펴는데 여기 이제 봄을 맞아 생기를 회복하는 모습인데 왜? 도하면 뭐라 그랬어?
복숭아.
복숭아 하면 봄.
봄.
그렇지. 어, 봄과 그 다음에 여기 왜 동양적 이상향의 이미지? 이게 뭘 말하는 거야? 동양 이상향. 이게 바로 무릉도원이지. 음. 그래서 지금 이런 설명을 해놓은 거란 말이야. 어쨌든 일단 그거 전에 그거 전에 표면적으로 보면 아, 산에 그 다음에 이제 복숭아 꽃을 본 거야. 그러면 산 보고 있다가 이게 복숭아 꽃이지 혹은 무슨 뭐 진달래지 개나리지 어떻게 알아 이거?
가까이
그렇죠. 그래서 지금 여기부터 이제 어떻게 된 거야? 근경이 되는 거지. 두어 송이 보는데, 버는데, 봄눈노가, 어? 이 봄눈도 계절적 배경을 드러내는 거죠. 언제냐면 초봄에 내리는 눈이 되는 거니까. 봄눈노가 흐르는, 아, 요 흐르는, 이게 앞에 거는 지금 움직임이 있어, 없어?
맞습니다.
어, 움직임이, 여기도 이제 움직임이 없죠? 그냥 펴 있는 상태인 거니까 요것을 통해서 이제 여기서 이제 동적 이미지가 나타나기 시작하네. 옥 같은 물에. 그러니까 지금 여기 특별하게 긍정이다 부정적이다 라는 말은 없지만 이렇게 있는 그대로의 자연의 모습을 보여주, 물론 여기에 있는 모습은 있는 그대로가 아니지. 왜냐면 아까 전에 뭐라고 했어? 상상 속에 있는 공간, 가, 가공의 공간이라고 얘기를 했던 거니까 실제인 건 아니야. 하지만, 하지만 지금 이제 어, 여기에는 이제 직접적으로 뭐 부정적인 의미를 내포하는 의미, 그 단어, 시어들이 쓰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상황 자체를 다 뭐로 받아들이는 거야? 그렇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거란 말이야. 특별한 일이 없어. 그래서 뭐야? 평화로운 거야.
어.
오케이? 어. 더군다나 여기 옥이야, 이거. 지금은 옥을 뭐 그렇게 귀한 어떤 보석으로 취급하지는 않긴 하지만 예전에 옥이면 보석이거든. 그래서 금지옥엽이 뭐야? 금이야 옥이야 키운 자식을 금지옥엽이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옥 같은 물에 사슴은, 암사슴은 발을 씻는다. 야, 여기에 지금 뭐 정서들은 하나도 없네. 그냥 여기서도 발을 씻는 이것도 이제 뭐가 되는 거야? 네, 동적 이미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적 이미지에서 동적 이미지로. 그래서 이제 점점 뭐가 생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지. 아까 이제 여백이라고 했잖아. 왜 여백일까?
두세 개밖에 안 걸렸어요.
그렇죠. 어. 지금 봐. 겨울에서 봄으로 되는 거야. 그럼 당연히 나무에는, 나무에는 아무것도 없지. 그 중에 이제 두세 송이, 어, 두어 송이가 핀 거니까, 두어 송이가 핀 거니까 당연히 꽃보다 빈 곳이 더 많아. 그래서 이제 여백의 미가 되는 거고, 이제 한 폭의 그림이 되는 거죠. 지금 여기서 머릿속에 봐. 산, 여기에 뭐 있어? 나무가 있어. 그런데 꽃이 이렇게밖에 안 펴 있어. 맞죠? 한두 송이씩. 거기에 흐르는 물에 뭐에? 사슴 있어. 어, 사슴. 끝. 어, 평화로운 모습. 이것이 마치 뭐 같아? 이 평화로운 모습이? 그렇죠. 무릉도원 같으니까, 아, 여기서의 도화가 이거를 지금 떠올리게 해주는 거구나 가 되는 거고, 이것이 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동양화처럼 받아들이는 거니, 동양화의 또한 특성이 뭐야? 여백의 미잖아. 그런 동양화 여백의 미를 어디에서? 이런 시어의 의미를 통해서도 드러내주게 되는 거죠.
오호.
봐봐. 정중동이 무슨 뜻이냐 이거?
가운데. 아니 정.
고요한 가운데 움직임이 있다는 거야. 그럼 전체적으로 어때 지금? 움직이는 게 두 가지밖에 없어. 흐르는, 사실 이게 가서 봐야지 움직이는지 알지. 멀리서 보면 이게 움직이는 것 같아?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정중동이야. 어, 고요한 것 같지만 그 안에 무언가 이제 꿈틀거리는 것이 있는 거죠. 근경 이렇게 해서 시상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넘어갑니다. 아, 이런 거지 이제. 넘어갑니다. 하면 이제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올라가야죠. 어, 근데 지금 일단 컴퓨터 상태부터 좋지 않아요? <laughs> 어, 이제 지금 조교를 쓸 것이 아니라 컴퓨터로 바꿔야겠네. 시어의 상징적 의미, 구강산. 현실 세계에 존재하지 않는 신비로운 공간 이상향. 왜냐하면 지금 여기에 있는 모습이 무릉도원의 이미지를 드러낸 거기 때문에 무릉도원 실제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탈속적 공간, 산도화 동양적 이상향의 상징물. 아, 이걸 통해서 아, 이 공간이 무릉도원인가 보다 라고 우리가 추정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야, 이거 얘를 그래서 관념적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 지금 자연에 대한 건데 실제 하는 자연이냐? 아니지. 머릿속에만 있는 자연의 모습인 거야. 그래서 이거를 관념적 자연, 관념적 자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명탄생의 순수함과 아름다움을, 그럼 생명탄생 왜, 왜겠어?
꼽히는 거.
그렇지. 여기서는 뭔가 새로 나타난 건 꼽히는 거죠. 그 다음에 아름다움을 느끼는 존재로서 암사슴은 자연적 존재의 순수하고 고결한 존재, 뭐 그런가 보다 해야지 뭐. <laughs> 그 다음에 생동하는 생명체, 왜? 왜 생동하죠?
살아있으니까.
아이, 움직였잖아.
사슴이요?
어, 움직여, 뭐 움직였어?
바르시세요.
그렇지. 아이, 당연히 그냥 살아, 그건 안 되지. 왜 그렇게 이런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야죠. 왜냐? 지금 이것이 생동한다가 바로 동적 이미지와 관련되는 거니까. 오케이? 음. 시상전개와 분위기, 특별한 보랏빛을 띤 석산, 산도화 시냇물, 발을 씻는 암사슴의 모습 해서 지금 이 상황을 관조적인 태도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계절적 배경과 관련 있는 시어 산도화랑 봄눈이 되겠고 특별한 거 없습니다. 요거 봅니다 이제.
이 시는 대조적인 두 가지 성격의 이미지가 묘하게 나와. 대조적인데 어울려 있대. 조화라는 얘기인 거죠? 이거 조화. 어울려 있다는 거니까. 차고 견고하고 정지되어 있는 이미지. 여기서 찬 거 뭐 있어?
봄눈, 물,
그렇지, 눈. 그, 그 다음에, 아, 물은 지금 움직이, 어, 그렇지.
석산,
얘는 이제 눈하고 석산에 대한 얘기인 거죠. 다른 하나는 따뜻하고 부드럽고 움직이는 거?
사슴,
어, 그렇죠. 그런 것들. 그러나 이 두 가지 이미지는 서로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 대조적인 게 아니라 신비한 생명력이 감도는 공간을 어떻게 어울림으로써 드러내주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러한 공간은 보랏빛, 이제 보랏빛 나온다. 보랏빛과 잘 어울리는 보랏빛은 모호하고 신비한 느낌을 준 거야. 뚜렷하지 않다는 거지. 그런가 하면 정지된 느낌과 움직이는 느낌, 야, 이거 상반되는 이미지네. 그 다음에 차가운 느낌과 따뜻한 느낌. 그래서 지금 묘한 거, 모호하고 묘한 거야. 왜냐면 상반되는 이미지를 동시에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죽음과 삶의 경계. 그래서 대체적으로 조금 좀 분위기가 어두운 작품에서 보랏빛은 죽음을 의미하거든. 그러니까 보랏빛이라고 해서 항상 좋은 게 아니야. 물론 긍정적이기도 하죠. 어. 그 다음에 비현실적인 색깔이다. 됐죠? 산도화 물, 암사슴. 어, 이거 한번 지금 보랏빛을 연두빛으로 바꿔보면 아, 생명력이 좀 더 강하게 표현될 수 있지만 신비로워진 분위기는 없어진다는 얘기. 그러니까 색이 갖고 있는 어떤 이미지가 있다는 얘기인 거지. 넘어가겠습니다. 야, 시의 음악성이야, 음악성. 음악성 다른 말로 바꾸면 뭐야?
비닐,
그렇죠, 운율. 운율하면 무조건 뭐라고?
반복,
오대.
처럼
그렇죠?
네,
그 다음에 각 연을 이룬 행의 길이에 관한 설명이다. 어? 행의 길이 호흡하고도 관련지어서 보면 되겠죠? 봅니다. 이거 중요해. 이 시의 일, 이, 사 연은 모두 첫 행이 짧고 가장 짧고 행의 길이가 대체로 점점 길어진다. 그럼 호흡이 가빨라지는 거지 뭐. 그런데 삼 년만, 그러니까 지금 네 개 연 중에서 첫 행이 가장 길고 얘는 이제 반대가 되는 거네.
네,
이를 통해서 전체적으로는 반복. 뭐가 반복이야? 일, 이, 사 연은 반복이죠. 그러면서 안정감이야. 반복하면 형태적 안정감. 그 다음에 호흡의 의도적인 변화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이거는 삼 년에서 나타나는 모습인 거지.
그래서 봄의 생동감. 아, 이것을 통해서 생동감을 보여주려고 하는 거구나. 됐죠? 예, 요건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제가 아까 여백에 대한 얘기, 그것이 여기에 들어있는 것이라고 생각해 주면 돼요. 넘어가겠습니다. 표시 안 해도 돼?
뭐가요?
아니, 그래, 뭐. 다 아는 거니까, 맞죠? 네.
이만?
이제 그 여백에 대한 거. 나는 이 작품에서 첫 두 연을 좋아했다. 보랏빛 석상과 가지만 앙상하게 빳빳한 산도화의 담담한, 어, 담담한 뭐야? 소박하다 이런 뜻인 거죠. 어, 화려하지 않은 담담한 풍경에 홍백의 꽃송이를 두어 점 띄어 동양적인 정취를 풍기려 했으며 이 여백의 함축은 내 시의 본질적인 거다. 됐지? 그래서 여기서는 여백의 미는 극도로 절제된 시어의 사용으로 간결한 시어 구성한 이 형식적 측면에서 또 반영되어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지금 산도와 두어성이 이런 것들은 내용적인 측면에서 여백인 거라면, 맞지? 지금 방금 밑줄 친 부분은 뭐에 대해서? 형식상에서의 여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작품은 그렇게 내용과 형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유기적인 관계를 보여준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음.
됐습니까?
네.
네. 다음 작품 너머로 요거 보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무등산.
네, 맞아. 뭐 그 무등산이야. 보자. 황지우의 무등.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
산업화.
또 뭐 있어?
산업화. 팔십팔 년도 올림픽.
민주화지.
아.
팔십 년대 초반이니까.
뭐지? 팔일오?
어?
팔일오.
우리 얼마 전에 영화에도 천구백팔십칠이라는 영화가 있잖아. 팔십 년대.
아, 그렇네요.
그것도 사실은 딱 팔십 년대 하면은 그렇죠.
전전인가요? 땅크 땅크.
어.
붕붕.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런 민주. 뭐를 연상, 지금 이 무등산이 어디에 있다고 그래?
전라도요.
전라도 하면 팔십 년대 뭐 있어? 오일팔 민주화 운동입니다. 아, 초반에 형식을 파기한 실험적인 풍자시로, 어, 형식을 파기한 실험적인 풍자래. 그럼 뭔가를 비판하고 있다는 얘기인 거지? 주목받았던 황지우의 작품이다. 광주에 있는 무등산 소재를 삼아 광주 여기 있네. 광주 민주화운동의 역사적 의미와 가치를 우회적으로 어, 돌려서 표현했다는 얘기인 거지?
네.
아, 이거 주의해야 돼. 우회 돌려서야, 돌려서. 돌려서 라는 얘기는 뭐가, 뭐가, 뭐랑 반대되는 거지?
직접적으로 아니고 간접적.
그렇죠.
음. 제재연구, 자유시, 서정시, 역사적 공간으로서의 무등산과 무등산을 통해 바라보는 어, 밝은 미래. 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네. 시행의 의도적 배열을 통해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그 형식, 이 형식이 산이라는 어떤 내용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얘도 지금 이 단원에서는 형식하고, 그러니까 의미와 형식, 내용과 형식의 유기적 관계를 보여주는 작품을 선정한 거거든. 지금 얘도 이제 그런 측면에서 저, 그 접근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의 모습을 시각적으로 형성하고, 그 다음에 열거법을 활용해서 대상이 지닌 의미와 가치를 지금 나열해주고 혹은 강조하고 있고, 정체적으로 볼 때 부정적 속성 중심에서 긍정적 속성 중심으로 점차 어떻게 바뀌어가고 있는 거네. 음. 봅니다. 무등. 절망적인 산의 모습, 그러니까 부정적 모습이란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긍정적 모습이 되는 거고. 그치? 그래서 풍자야. 이거 배울까? 아까 너 누구 얘기했어?
전두환이요.
전두환.
미머리인가요?
어, 전두환 대머리잖아.
그래서 민둥산.
어, 그거야. 그러니까 풍자야.
어, 어, 대가리 위로.
비꼬는 거. 어, 대가리를 밀어낸, 밀어내버린. 이거야.
음, 음, 예.
전두환을 말하는 겁니다. 계속 봅니다. 분노의 산, 사랑의 산, 침묵의 산, 함성의 산, 중인의 뭐야 산, 죽음의 산, 부활의 산, 영생하는 삶, 혹은 생의 산, 회생의 산, 숨가쁜 산, 치밀어 오르는 산, 갈망하는 산, 꿈꾼 산. 지금 다양한 속성들을 막 얘기해주고 있는 거지. 좋은 것도 얘기했다가 부정적이게 얘기했다가 막 왔다 갔다 얘기하다가, 근데 그 방향은 점차 어떤 거? 어, 그렇지. 지금 부정에서 긍정으로 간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부터라고 보면 되겠네. 왜? 시에서 그러나를 보면 무조건 세모. 그리고 이게 뭐라, 뭐인 거야? 전환이지. 그러나 현실의 산, 피의 산, 피투성이 산. 어, 이런 게 바로 이제 뭐랑, 뭐가, 뭘 떠올릴 수 있게 해?
민주화.
그렇지. 광주 민주화운동을 떠올리게 하는 거야. 아, 너무나 너무나 폭발적인 산. 영탄적 표현이네요.
아,
힘센 산, 일어나는 산, 눈 뜬 산, 눈 뜨는 산. 무언가에 대해서 이제 깨달음을 얻고 있는 거지. 눈이 터이고, 트지고 있는 거야. 새벽의 산, 희망의 산, 모두 모두 절정을 이루는 평등의 산, 평등한 산, 대지의 산, 우리를 감싸주는 격하게 넉넉하게 우리를 감싸주는 어머니. 어떻게? 평등하게. 그래서 지금 요 무등산에서 이, 이 무자가 없을 무자고 등자가 등급을 말하는 거거든.
아,
어, 등급을 나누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평등이 되는 겁니다.
어허.
아, 됐죠?
네.
그것을 이제 산의 모양으로 의도적 배열을 통해서 드러낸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슈
행의 길이가 길어지도록 그러면 호흡이 점점 어떻게 되는 거야?
빨라집니다.
그렇지. 호흡이 점점 빨라지는. 어, 좋아. 호흡이 빨라짐. 그래서 이제 무언가를 터뜨려서 이것을 긍정의 에너지가 이렇게 하는 걸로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위에 관한 설명이다. 어, 작품과 증거. 이 시는, 이 시는 시상이 전개됨에 따라 산의 속성에 관한 진술이 점차 변화하고 있다. 어, 뭐에서 뭐로?
부정에서.
어, 부정에서 긍정으로. 그래서 이제 좀 그걸 볼 수 있는 부분이 그러나 부분이었죠.
네.
이 시의 제목인 무등은 실제로 존재하는 산의 이름이기도 하지만 등급이나 차별이 없음을 뜻하는 명사이기도 하다. 그래서 평등의 산, 아까 그 얘기.
음.
그래서 이 시는 시각적으로 산의 형태, 어, 행의 의도적 배열을 통해서 시상이 전개된 과정은 하나의 하산 과정에 대응된대. 아, 내려가니까 점점 어, 힘들어지는 거일 수도 있고, 아니, 그러면 숨이 가빠지는 것도 있고, 아닌지?
음.
어, 아닌데. 과정에 대응된다. 산의 속성에 관한 진술들이 절망, 분노 등 부정적인 속성 거에서 시작하여 점차 희망, 평등 같은 긍정적, 음, 절망, 분노, 그다음 희망, 평등 변하고 있는데, 이는 수직의 위태로움으로부터, 수직이 뭔데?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죠.
어, 이거 쓰러질 수 있는 거잖아. 이게 어디야? 꼭대기일수록 쓰, 그렇지, 무서, 무서워지는 거니까. 점차 수평적 안정을 회복해가는, 이렇게 내려가서 이거 이렇게 펼쳐지게 되는 거지. 회복해가는 하산의 과정으로. 아, 지금 하산의 과정은 이렇게 수직의 위태로움부터 수평적 안정을 회복해가는 과정과에 대응된다. 무등 역시 끝부분에 등장하는 평등의 가치, 어머니의 차별 없는 사랑 같은 내용과 조화를 이루고 있다라고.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돼? 산의 모습, 이것이 이제 시상전개 그 하산의 과정하고도 일치하게 되는 거고, 제목도, 제목도 지금 시의 내용과 좀 잘 맞아떨어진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음.
됐습니까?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 테니까 집에 돌아가시면 꼭 어떡하라고?
복 교과서로
어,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여기다 옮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기왕에 이제 옮기는 거라면 교과서의 내용하고 지금 여기 저, 그 표시한 거랑 좀 다른 색깔로 적으면 아, 요거는 교과서, 요거는 이제 그거인 거 이렇게 또 정리해 볼 수 있겠죠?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자습서랑 평가 문제집 두 군 다 사서 뭐가 과제라고?
자습.
자습서가 과제. 이거 정리해서 지금 다시 카톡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으, 으.
오늘은 여기까지. 고생했어.